예, 안녕하세요. 예, 워싱턴 시골 아저씨입니다. 요때 또 이제 그 김장무하고 어, 배추하고, 예, 이렇게 심을 때, 예, 뭐 같이 또 꼭 심어야 될 게, 어, 청경채. 이거는 뭐 일 년 내내 심는 겁니다. 뭐 제가 영상도 올려드렸어요. 예, 요거 이제 수확 계속 하는 거거든요. 요때 심으면 또 요것도 잘 돼요. 잘 되고, 그 다음에 그, 어, 적겨자도 심어야 되고, 엇가리는 엊그저께 이제 심었고, 아, 어, 어저께 심었고, 예, 요거는 이제, 예, 이제 자리가 나오면, 예, 이제 이렇게 보면 이제 자리가 남잖아요. 여기. 여기 보면, 예, 여기 지금 뭐야, 열 한 다섯 구멍 되네. 열다섯 구멍 정도 심으면, 예, 한 달 정도면은 수확해. 한 달 반이면 한 육 주 정도면 수확합니다. 예, 그 수확해서 이때 이제 조그맣지만, 예, 조그맣지만은, 야, 요것도 이제, 예, 뿌려가지고 이제 금방 날씨 선선해지니까, 예, 수확할게요. 예, 아니 수확하는 게 아니라 그, 예, 씨를 뿌릴게요. 예, 요건 뭐 쉬운데, 예, 그래서, 예, 항상 이제 땅에 이제 부드럽게, 예. 음, 예, 딱 땅 이제 밸런스를 맞춰 가지고 이렇게 딱, 예, 이제 단단한 이제 돌 같은 거 하나 치우고. 씨 뿌리는 거는 뭐 거-, 거의 다, 아, 똑같아요. 이제 씨 뿌려서 이제 물 줘야 되고, 예, 왜냐면 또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게 요때 이, 요 김장무 심을 때가 또 이게 다 잘 자라요. 예, 네 달씩. 닭들이 난리가 났네. 문 열어달라고.
이렇게 해서, 예, 뭐 열다섯 구멍입니다. 예, 뭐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많이 심지 마시고 그때그때 하세요. 이게 다. 요, 요, 이건 뭐예요? 이거 제, 제가 저 영상 올려드렸는데 상토입니다. 상토. Raised bed, 미국에서 raised bed, raised bed. 예. 이렇게 해가지고 톡톡톡톡톡 한 번만 톡톡톡 때려주세요. 톡톡. 예. 뭐 저녁에 또 비가 온다네. 예, 근데 또 부지런히 또 이것저것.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해서 예, 이렇게 해서 지금 또, 또, 예, 이렇게 해서, 어, 청경채도, 예, 청경채도 지금 그, 어, 심어봤어요. 청경채 심어봤고, 예, 지금 그, 이거 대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예, 대, 대파 잘 자라고 있어요. 예, 저 뒤에 뭐 이제 억가리도 있고, 저 뒤에 이제 쪽파 엄청나게 잘 자랍니다. 지금 쪽파. 예, 저거 이제, 아이고, 저 옆에 자리 난 데마다 쪽파 다 심었어요. 예, 쪽파 다 심어서, 예, 그것도 이제 나중에 후기로 올려드리고, 예, 간단하게 그, 어, 요때는 이제 요것저것 많이 이제 심어 드셔야 돼. 그래서 제가 청경채, 어, 저, 저, 어, 요거 심는 거, 요것도, 예, 그냥 야, 뿌리면 되잖아요. 대신 흙이 부드러워야 되고, 그 위에다가 이제 상토 덮는 거. 그냥 물만 주면 돼요. 물만 주면 이제 잘 자랍니다. 밭은 어차피 처음에 갈았으니까 그거 이용하는 거고. 예. 예, 오늘은, 예, 청경채도 또 요때 한번 심어 보세요. 이제 요 다음 영상에 이제 시금치 심어 볼게요. 예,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예.